안녕하세요. 진리의 책은 성삼위 하느님과 성모님께서 마리아 천주 자비에게 이천십 년부터 약 오 년간에 걸쳐주신 메시지를 담은 책입니다. 진리의 책에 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조하세요. 다음은 예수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. 고통의 은사를 청하여라. 이천십일 년 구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 열두 시 십 분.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, 너의 고통은 편해져 왔고 나는 이 선물 때문에 네게 감사하기 원한다. 그 고통은 돌아올 것이나 너는 너의 마음 안에 훨씬 더 많은 기쁨을 갖고서 그 고통을 용납할 능력이 있을 것이다. 나는 너의 고통이 필요하다. 왜냐하면 그 고통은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서 끝날 죄인들의 영혼들을 구하기 때문이다. 어느 날 너는 그들의 영혼들을 들여다볼 것이며 내가 내 아버지의 옥좌 옆에서 나의 다음번에 앉아있는 그들을 볼 때 사랑과 기쁨으로 압도될 것이다. 죄인들은 회개할 때 언제나 먼저 끌어안아질 것이다. 나를 따르는 자들이 많이 놀라게도 그 죄인들은 언제나 앞줄에 있을 것이다. 그러한 영혼들은 나를 따르는 자들과 내 선택된 영혼들의 기도들과 고통을 통하여 나에게 데려와졌다. 나를 따르는 자들은 이것을 이해할 것이다. 왜냐하면 그들이 나와 하나가 된 것을 통하여 그들은 그러한 영혼들의 구원을 보고 크게 기뻐할 것이기 때문이다. 나는 이제 구원될 더 많은 영혼이 많이 필요하다. 내 딸아, 너와 선택된 다른 영혼들이 고통이 내 아버지의 왕국에 들어갈 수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을 배울 것을 부디 기도하여라. 나는 고통의 은사가 주어지기 위해 필요한 은총들을 요청하라고 그들에게 청한다. 내가 고통을 수여할 때 그것은 특별한 은총임을, 그리고 내 가슴의 품 안으로 더 많은 영혼들을 많이 데려갈 은총임을 기억하여라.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, 인류의 구세주.